야, 나 궁금한 게 있는데 괜히 너만 보면 장난치고 싶고 놀리고 싶은 게, 평소에는 연락이 잘 되던 너가 가끔 연락이 없으면 하루 종일 뭘 하는지 궁금하고, 페이스북 활동 중이면 메시지를 보내볼까 고민하면서 썼다 지우기를 반복했던 게, 매일 너를 한 번이라도 더 마주치려고 학교 앞에서 너가 나오기를 기다리고, 보고 싶던 시사회 티켓이 생겼을 때 어떻게 전해줄지 하루 종일 고민이 되고, 결국 너에게 용기를 내서 전화를 걸고, 야, 너 나랑 같이 시아 보러 갈래?
내가 그걸 들었을 때 당연히 당황스러웠지. 너가 맨날 나한테 장난을 칠 때마다 한 대 치고 싶었는데 나도 모르게 참게 되고, SNS에서 활동 중인 걸 봤을 때 연락이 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었고, 내가 수업을 마칠 때마다 항상 우연히 너를 마주치는 게 신기했어. 누가 넣었는지 모를 시사회 티켓을 너가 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했고, 내가 너랑 보러 갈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던 게 이번 졸업작품 시사회가 기대돼서 그런 건가?